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미궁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. 이 미궁 같은 경우에는 어, 카오 걱정이 없어요. 일단 던전이라 보시면 돼요. 솔플 던전. 여기는 일단 깃발 있는 쪽이죠. 위치가 깃발. 여기 몬스터가 열 마리씩 젠대요. 열 마리씩. 그래가지고 이제 사냥터 딱히 어디 사냥해야 할지 모르겠고 자리도 없고 할 때 이제 여기서 미궁에서 레벨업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여기에 딱 안 좋은 점은 하나예요. 아이템이 안 나와요. <laughs> 몬스터를 잡아도 잼밖에 안 떨어집니다. 이 점 참고하시고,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미궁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십 층이고요. 보시면 여기 십 층이라고 나와있죠. 십 층 같은 경우에는 한 우르크 정도 돼요. 우르크. 아케론의 우르크 정도 되는데 우르크 메인보다 경험치는 더 많이 먹기 때문에 우르크가 돌아가신 분들은 이제 나 레벨업만 하겠다, 레벨업만 하겠다 하신 분들은 여기 미궁 십 층을 추천드릴게요. 미궁을 들어오기 위해서는 일단은 엘레나의 서신이 필요한데, 이 엘레나의 서신 같은 경우엔 우르크 이상 맵에서만 서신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사백 렙 되자마자 우르크 돌리기 힘들잖아요. 솔직히 힘, 힘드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제 길드원 분들이나 좀 부탁을 해갖고 우르크에서 우르크 이상인 맵에서 좀 서신만 먹, 먹겠다고 한 다음에 하루면 먹어요. 하루에 한 장 정도 먹어요. 평균적으로 하루에 한 장 정도. 서신을 몇 장 준비하신 다음에 여기 미궁으로 들어오신 걸 추천드릴게요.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떻게 들어오는지. 지금 여기 서신 갖고 있죠? 최대 열 장이에요. 그리고 이 엘레나의 서신 같은 경우에 거래가 안 돼요. 자기가 직접 먹어야 돼요. 직접 먹어야 하기 때문에 음, 거래를 어떻게 구할 수가 없습니다. 이제 미궁 같은 경우에는 아까 그 노리아에서 노리아나 뭐 아니면 이벤트 맵 가갖고 맵을 키시면은 여기 차원의 미궁 보이죠? 여기로 가신 다음에 자, 이렇게 차원의 문을 클릭하시고 이제 층수를 선택하시면 돼요. 여기가 딱 우르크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들어가시면은 되겠습니다. 들어가시고 깃발까지 찾아가셔야 돼요. 이거는 어떻게 어디로 가야 빨리 가는지는 전 모르겠습니다. 그냥 계속 돌아다녀 봐야 돼요. 감사합니다, 유튜브 여러분들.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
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